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하리보 스테이지 타워 하트를 깰 거예요. 이 하리보 스테이지 타워는 벚꽃의 다음 단계입니다. 하트, 요, 아, 하트는 벚꽃의 다음 단계입니다. 잠시만. 여기서 점프해서 여기서 점프하고, 오, 뭐야? 저기 저쪽에 러브라고 적혀있네요. 근데 궁금한 게 하리보 젤리에도 하트 맛이 있나요? 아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. 점프하고 밟아도 괜찮아요. 리셋하고 다시. 네, 요런 스테이지 타워의 장점이 왔던 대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그게 장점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스테이지 저장하고 해야 된다는 분들은 스테이지 타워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저 추천은 붕어빵 스테이지 타워랑 하리보 스테이지 타워입니다. 오, 잠깐만요.
어, 다 끝났다. 예. 다음 단계는 아, 신맛이네. 자, 그렇게 해서 오늘은 하리보스테이지타워 하트를 깼습니다. 다음, 다음 단계도 우리 한번 열심히 한번 깨봅시다. 그럼 곰돌이 옆에서 안녕.